시비 거는 것들한테 직접 대응하는 하기 힘들 때 쓰는 방법. 직접 대응을 하려면 무력이든 욕을 쓰든 하지 말라 하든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게 힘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방법. 걔들을 저주하고 걔들에게 쌍욕을 퍼붓는다. 걔들 사진을 보고 욕을 퍼붓는다. 이씨, 음, 에이씨, 음, 에이씨, 병, 에이씨, 이런 느낌. 아니면 소리를 막 지른다. 그리고 걔들은 결국엔 벌레다 라고 생각만 하면 쉽게 넘기, 넘길 수 있다. 그러니까 시비 거는 것들은 다 벌레다.